지난 시간에는 음행을 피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는 겉모양에 속지 말아야 하고 유혹을 단절시켜야 하며 또 그 결과 뼈아픈 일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 성적인 유혹에 빠지지 말 것에 대한 이 소극, 소극적인 권면에서 벗어나서 보, 어, 보다 좀 더 적극적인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건강한 가정생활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은 부부관계를 통한 순결한 삶에 대한 권면입니다. 건강하고 신실한 부부관계를 통해서 이 음란한 시대에 가정을 지킬 수 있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가정을 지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부부관계의 경계를 잘 세워야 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어찌하여 네 샘물을 바깥으로 흘러보내며 그 물줄기를 거리로 흘러보내려느냐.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이 우물과 샘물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진짜 우물에 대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부부간의 사랑을 우물과 샘물에 비교해서 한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부간에는 서로가 허물없는 관계입니다. 그렇지만 부부관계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자기 배우자 외에 다른 이성을 사랑해서는 안 되고 또 잠자리를 함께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 부부, 어, 결혼 전이나, 어, 결혼 후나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결혼 전에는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합법적인 부부가 아니면 이 경계를 꼭 지켜야 합니다. 특히 부부 외에 다른 이성과의 관계에서 경계가 깨어지면 이 가정이 깨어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이 경계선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사탄은 이런 성적인 문란함을 통해서 가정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해가 갈수록 너무나도 많은 가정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이혼 사유 중에 배우자의 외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남성의 절반이 넘는 이 사람들이 외도를 한 적이 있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 발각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사는 것이지, 만약에 이것이 발각되었다면 또 이혼율이 더 많이 올라갈 것입니다. 이혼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것은 그 통계가 이천십이 년도 것이랍니다. 그러니 지금 거의 십 년이 가까이 지난 지금은 아마 더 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간통죄가 폐지되어 버린 한국은 이미 이 법적으로는 가정 파괴를 막을 힘이 없어졌습니다. 윤리 도덕이 파괴된 이 세상도 역시 깨어져 가는 가정에 더 이상, 어, 이제 막을 힘이 없어진 겁니다. 가정을 지킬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엄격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의 말씀에서 어찌하여 네 샘물을 바깥으로 흘러보내며 그 물줄기로 거, 어, 거리로 흘러보내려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칠 절에서는 너 혼자만의 만의 것으로 삼고 다른 사람과 나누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흘러보내고 거리로 흘러보내게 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과 나누게 된다는 것은 이 경계가 허물어졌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분명한 경계가 세워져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어, 육체적인 사랑은 부부 외에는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배우자를 즐거워해야 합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샘이 복된 줄 알고 네가 젊어서 맞은 아내와 더불어 즐거워하여라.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은 젊었을 때 결혼한 아내에 대해서 그 아내에게 만족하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 본문은 남편이 아내에게 만족한다는 그런 의미, 다시 말하면 남편에게 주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또한 이것은 아내, 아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앞서 말했던 십오 절, 어, 십사 절부터 이렇게 십오 절, 십육 절 이 부분은 이 아내에 대한 경계의 말씀을 하고 있다면 또, 어, 오늘 본문에서 방금 읽은 이 부분은 남편에 대한 부분인데 이것은 동일하게 아내나 남편이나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지는 겁니다. 어, 이 말씀은, 어, 우리가, 어, 남편이나 아내가 자기 배우자에게만 만족을 해야 하고 그로 인하여서 즐거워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일차적으로 부부간의 육체적인 사랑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 전인격적으로 서로에 대해서 만족하고 즐거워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연인이 처음에 서로 사랑할 때는 서로에 대해서 장점만 보입니다. 그러나 결혼해서 함께 살다 보면 자꾸만 이렇게 눈에 거슬리는 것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함께 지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자꾸만 이 상대방에 대해서 불만이 생깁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상대방에게 내가 가장 싫어하는 모습이 발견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 남편에 대해서 내 남편은 좀 코를 안 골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것만 고치면 정말 내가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남편은 어, 아내에게 내 아내는 정말 정리 정도만 좀 잘하면 좋겠다. 이것만 고치면 정말 이 결혼 생활이 행복하겠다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 배우자가 그것을 고친다고 해도 내 눈에는 또 다른 미운 행동이 나타나게 되기 마련입니다. 그 이유는 정말 상대방이 잘못되었다기보다는 또는 부족해서 그렇다기보다는 상대방의 모습을 보는 내 눈에 대한 그러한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을 보는 눈이 잘못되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배우자를 바라보는 우리의 눈을 고치면 되는 겁니다. 그 눈을 고치면 배우자의 코 고는 소리가 이 자장가로 들립니다. 예. 그리고 또 정리정돈 안 되는 배우자의 그런 모습이 그런 스타일을 통해서 자유로운 그런 영혼의 모습을 어, 보게 되는, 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가정을 지키는 그 사람으로서 이 배우자를 즐거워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신전의식, 이것을 가져야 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주님의 눈은 이십, 아, 이십일 절 주님의 눈은 사람의 길을 지켜보시며 그 모든 길을 살펴보신다. 예. 앞에 절에서 계속해서 솔로몬은 이 성적인 유혹에 대해서 그리고 배우자의, 어, 배우자에게 신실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에 와서는 조금 다른, 어, 내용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어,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앞에 교훈과, 어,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를 정확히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음란에 빠져서 이 방탕한, 방탕한 삶을 살게 되면 그 행위를 갚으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또 신전의식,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우리를 아시고 또 우리의 마음의 생각조차 알고 계시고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마음에서 품고 있는 음욕조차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어, 우리의 부모님이 우리 어, 함께 계신다면, 옆에 계시고 또 목사님이 옆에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엄나무를 예, 젊은 우리 학생들은 아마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아무도 어, 이렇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생각할 때 역시 그런 엄나물 이런 것들을 볼 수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더욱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보고 계시는데, 옆에 계시는데 우리의 배우자 외에 다른 이성에게 끌려서 부정한 일을 저지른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주님의 눈을 의식한다는 말씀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서 지혜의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 신전의식, 그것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어, 가정을 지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경계를 잘 세워야 합니다. 부부간의 경계를 잘 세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배우자를 즐거워하며 신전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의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